아, close? 아, 하네.
난 요거면 돼.
뭔지 알고 이렇게 바로.
그냥.
이게 다야?
응.
그러면 이거 하는 거지.
참치 맛있어. 이거 하나만 추가할까? 두 개 나눠 먹자.
일단 잘 모르니까 기본 가는데 마늘은 많이 넣어야지. 이렇게 하는 거구나. 자, 이치란입니다. 국물부터 확인 들어갑니다. 국물 더 진해도 될 것 같아. 물론 진하다고 맛있는 건 아니지만 엄청 짠 거 기대했거든. 맛있는데 특별하진 않아. 뭔가 특색 있진 않은 것 같아. 완전 패스트푸드다. 이거 엄청 빨리 먹고 그냥 후다닥 가게 만들었어. 한국 패치가 좀 많이 된 맛이야. 이 국물 그래도 진하기가 적당해서 계속 먹을 수 있다. 바닥 봤습니다. 저는 다 먹었습니다.
배불러.
맛있었다. 돈코츠 라면의 표준을 본 것 같아. 그렇게 짜지도 않고 돼지 국물 맛이 엄청 나지도 않고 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 되게. 자, 이제 저희는 디즈니랜드로 갑니다. 원래 오픈런은 못하겠고 9시 조금 넘어서 도착하겠네요.
이따가 정신 없다고 지금 막 미리 매표소 티켓 해놓으라는데 지금 해놓을래?
아니, 괜찮아.
아,
이거 티켓 못 산다, 100%. 지하철 티켓을 못 사, 우리.
그러니까 집에 자라니까 그냥. 나 혼자 놀다 온다고.
야, 계속 지하철만 타고 싶었어.
아,
너무 잘 자고 있었어.
그래? 이제 시작이야, 오빠 이제. 날씨가 안 좋아. 어.
사람 엄청 많다. 여기가 어디요? 아직까지는 조금 큰 에버랜드 같아요. 저거는 또 롯데월드 같고. 아, 저기 그거네. 영화에서 나오는 거. 뭐 지도 얻어야 돼? 우리 종이지도?
어, 안 보이네.
종이지도 아이템을 찾는 게 첫 번째 퀘스트야?
아니, 첫 번째 테스트 빨리 타러 가야 될 것 같아.
위치를 알아야지 그럼. 앱에 다 나오지 않아? 이따가 퍼레이드가 있다고 하는데 그 퍼레이드를 앞에서 보려고 지금부터 줄 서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게 뭔지 하나도 모르겠다. 그냥 요란해. 귀여워.
어디 가나요?
여기 살짝 보기만 하고 우리 이쪽으로 넘어갈 거야.
해리포터 보고 싶다.
내일 해리포터 가자, 아침에.
티켓 있으면. 오, 카누 탈 수 있나봐, 여기서. 오, 저기 있다. 이거지.
여기까지 와서 노동일을 해야 된다니.
아니야, 우린 안 저어도 돼.
노동일. <laughs>
<laughs> 저 엄청 열심히 저어주셔.
ポケットの中必ず空っぽにして準備をしてください。
Empty pocket.
Yes, okay, inside your bag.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하늘이 개서 엄청 예뻐. 아, 저기 아까 그거구나. 10분 기다려 타는 거. 와, 크다, 배. 저 다 장식이겠지? 저 연기 나오는 거. 와. 우와, 우와, 우와. 양쪽에 앉으네.
내가 봐서 왼쪽이 무거운 것 같은데 지금?
맞아. 저 노를 좀 저어야 돼가지고 촬영을 잠시 중단하도록 하겠습니다.
물 다 튀어.
너무 열심히 하셔. 저 팔도 걷었다고 지금. 숨이 좀 차셨는데?
계속 하고 있어, 지금 학생들.
아, 그래서 고맙다고 한 건가? <laughs> 오, 기분이 많이 좋아졌어.
좋다고? 나는 그건 안 하니까 기분이 좋지 지금. 다 치웠어, 물.
도착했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여기 뭐야? 야, 이거 언제 이렇게 젖었어? 오! 어젠 편의점에서 더블로 결제하고 다 버리려고 그랬네.
오늘 갖다 버리고.
다 젖었어.
아, 나 앞에 분 너무 열심히 하셔가지고 집어넣는데 물이 이렇게 튀기더라고.
이거 했으니까 밥 먹어야 될 것 같은데? 편의점에서 사온 간단한 점심입니다. 넓다. 굉장히 어두워. 우와!
와.
개 이쁘다. 이거 뭐야? 하늘 뭐야?
<gasps> 진짜 어디 새벽에 여기 온 것 같아.
아니, 여기 다 너무 분위기 있는데? 좋지 않아?
저거 다 연기자들인가 그러면? 진짜 사람들이야? 이거 이 바람도 진짜 바깥에서 부는 바람 같아. 분위기가 반전됐어 갑자기. 우와. 와, 뮤지컬 보는 것 같아, 그치?
To see the look on Captain Jack Sparrow's face.
Yo ho, yo ho, a pirate's life for me. Rather foolish someone leaving so much gold just lying about, hidden away.
아, 진짜 굉장히 엄청 디테일했다.
気をつけてくれ。
아주 재밌었습니다. 디테일의 끝판왕을 봤어. 진짜 뮤지컬 보는 줄 알았어. 오. 내가 이제 해주의 위협으로부터 살아남으려면 이런 거 하나 구입을 해야 되는데.
누구의 위협으로?
너요. 날씨 미쳤는디요?
이제 슬슬 자리 잡자.
퍼레이드?
어,
좋은 자리?
어. 그래서 목표는 봐봐. 퍼레이드 보면은 1시 30분 될 거란 말이야. 근데 우리가 2시 35분에 도쿄 가야 돼. 미녀 아이스까지.
어.
그래서 그 전에 버즈를 45분짜리 지금 하나 있는데 그거를 퍼레이드 보자마자 달려가서 갈 거야.
될까? 그러면은 버즈랑 퍼레이드랑 가깝게 있는 데 해야겠네.
어, 그쪽으로 가려고.
오케이.
진짜 너무 귀엽다 이거.
실용적이지만 절대 쓸 수 없는, 아까워서 쓸 수 없는
개비싼. 한 9천. 미키마우스는 또 더 비싸. 이씨. 이거는 봐봐. 1,200엔. 이거는
12,000원.
여기는 950.
이게 바로 캐릭터 빈부격차. 인기도에 따라 가격이 다른.
미니마우스 얼마일까? 어, 똑같아. 어, 너무 귀엽다. 근데 진짜
요것이 더 귀엽다.
뭐야 이거는?
비누 받침
비누 마침 갖고 싶다. 이거 얼마야?
20,000원.
저리가.
이거는 실용적인데 귀여운데? 이거 너무 귀엽잖아.
그니까. 집에 하나 놓자.
We'll be living in color. Oh, let me see your hands, do your dance, rock and roll. Go and move your feet, feel that beat in your soul. It's bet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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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tter in the sun. Forever, ever, ever, ever having fun. Feeling all the love, turn it up to a 10. Going to the moon, then we do it again.
So make a list and we can wish upon a star. Let's dream away, you can take me by the heart. We can shine from within, 'cause the magic never ends. Living in color, light it up the streets. Memories for you and me. Let's keep it together. You know that it's better when we're dancing, dancing, dancing. We'll be living in color. We'll be living in color. We'll be living in color. Let's keep it together. You know that it's better when we're dancing. We'll be living in color.
<laughs> 이 정도야? 오, 진짜 1등 할 것 같은데 이러면? 어디야?
야야!
여기 확실해?
나 일로 들어가면 안 돼. 오빠! 아까 그거 190 몇 분짜리 65분 떴는데?
아니, 이거 타. 이거 몇 분인데?
35분.
아니야, 위험해.
시간 충분해. 왜냐면은 3시 35분까지 들어가면 돼.
네가 정해.
일로 가자.
스페이스 마운틴?
어.
어우. 1시간 기다리고 우리 미녀야수 갈 수 있어?
어.
DPA 먼저 가네.
와, 나 머리
밥 먹고 묶어 그냥.
노잼.
이게 디즈니랜드 어디나 가도 하나씩 있는 놀이기구래. 스페이스 마운틴. 오. 와.
언제가?
그대로 살만했네 그래도.
재밌었어.
아니, 어디로 가는지가 안 보이니까 어쩔 수 없어. 깜깜해서 하나도 안 보여. 별밖에 안 떠있어.
약간 블랙홀로 빨려 들어가는 그런 느낌을 주고 싶은
오, 그런 컨셉으로 만든 것 같아. 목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
우리는 바로 뛰어서 미녀와 야수.
오케이. 그럼 또 미녀와 야수로 가보자. 와, 역시 원탑인 이유가 있나? 와, 이거 뭔데 이렇게 웅장해? 성 하나가. <gasps> 야, 이거 이게 미녀와 야수 성이잖아.
맞아.
미쳤다잉. 와, 지렸다잉. 와, 그 영화에도 저렇게 문 여러 개 있는데.すいません、 DPA entrance はどこですか？
こちらに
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여기
오케이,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 기다린 거 맞아?
DPA인데 기다리죠?
이거 뭐지? 이거 기다리나? 그런 게 어딨어?
물어봐야 될 것 같아. 진짜 인기 엄청 많다.
저기 보여? 산? 종이로 만든 산. 혜주 가방에 있는 야키소바 빵 먹자.
배고 많이 고파. 아, 이거 흐른 것 같은데.
아, 혜주 이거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보는 거야. 여기 인테리어 해놓은 거를. 미녀와 야수의 성을 그냥 보는 거 같은데?
이게 너무 추상한데?
그게 되게 잘 돼 있나 보지. 아닌가? 그거 예약도 돼?
응, 예약 다 되니까 그냥 냅다 해버려야겠다.
오, 이거 뭐지? 혜주 같이 가. 오, 내려올 것 같지 않아?
昔々、遠い国の輝くお城に若い王子様が住んでいました。
どなたかいらっしゃる？あなた、誰なの？
この城の主人だ。
顔を見せて。
아니, 저거 어떻게 만든 거야?
표정이 너무 리얼하게 보이지 않아?
저거 뭐야? 사람 이 안에 있냐 없냐? 뭐야? 너무 신기하다.
そのためには。
와, 근데 소품 퀄리티 죽인다. 에버랜드 왔구나 생각한 내가 참 퀄리티 대박이다.
오길 잘했지, 그래도.
어,
이게 우리가 언어가 이게 일본어에서 그런가?
맞아.
진짜 분위기가 대박이었어.
그랬을 것 같아. 다 이해할 거 아니야. 기다리는 줄 지루하지 말라고 오만 가지 뭘 별걸 다 해놨어. 천장까지 완벽해. 오, 앞뒤가 있네.
여기 끝에 앉을까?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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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愛しのマドモゼル。
오.
와.
優しく親切だけど見かけは意地悪よ。
오씨.
それでも不思議ね、なぜか憎めない気がする。二人でいると何かが彼の中に見える。
俺の言った通りになったな。俺たちの言った通りだろう。ベル、僕だよ。
뭐 내가 지금 뭘 본 거야? 와. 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그 브라보 외쳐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될것 같은데?
오우씨. 와, 미쳤다. 와, 미쳤다. 세계 최고의 공연형 놀이기구 아니야? 와, 미쳤다. 대박이다. 조직 울 뻔했잖아. 네. 와, 미쳤다, 씨.
그만 찍어. 이거 총 잡아야 돼, 오빠, 우리. 뭐 할래? 점수 대기. 아, 진짜 꼴보기 싫어.
누굴 잡아야 되는데.
와, 이제 나올 거야.
어, 나 200. 너 잡아가지고 200점 됐어. 아,
뭘 잡아야 돼?
쟤네들 하는 거네. 어, 뭐야? 이게 뭐야? 점수 이게 말이 돼?
역전했습니다.
아, 비켜봐! 신경 좀 버리게. 아, 망했어.
역전했죠?
아니, 나 안.
제가 이겨버렸습니다. 4600대 5400. 제가 이겼어요.
그렇네요. 나쁘네요.
대박, 그렇게 재밌진 않아.
그러게, 나 좀 빨랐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니네. 3분 남았어.
3분 안에 그 끝난다고? 그 40주년 패스가?
어.
빨리 가야지. 세이프야?
응.
몇 분 남았네.
나 25분.
이건 이제 스타워즈 컨셉인 거지? 그냥 쑥쑥 들어가는데 이 떡락한 놀이기구는 뭐야?
그,
아, 뭐 글라스 쓰는 거네. 3D 그런가 보다. 재밌겠네.
잘 나오려나?
우리 일렬이야. 너무 앞에서 보네. 멋있는데? 잘 어울린다.
아, 그래? 고마워.
오, 뭐야 이거? 오씨! 오, 너무 어지러워.
그니까 속 울렁거려.
토할 것 같은데? 갑자기 메스꺼워졌어.
일도지만
밖에서 먹을까? 밖에서 먹자. 여기 앉아. 토이스토리로 만든 뭐?
알이었나? 예, 이런 애잖아.
피자, 그리고 깔조네. 세 입 깨물면 피자 끝날 것 같은데?
두입 것일 것 같은데 무슨 소리야? 심지어 뜯기지도 않아.
거의 한입거리 냉동 피자. 10,000원에 샀어요.
나 피자가.
도대체 어떤 블로그를 본 거야? 그 블로그가 맛있다고 했다며.
괜찮지 않아? 너 오기만 해봐.
그건 무슨 맛이야?
약간 반죽이 특이해. 반죽이 약간 향 느껴지지 않아?
응? 그러네. 아, 이거 배 금방 꺼질 것 같은데?
우와, 오지마.
야, 니가 이겼다!
아, 저리 가.
떨어뜨리면 바로 와.
딸기.
아, 맛이 달라. 아이스크림 같은 느낌이 아이스크림 떡.
찰떡알스.
아, 찰떡 아이스크림이네.
오빠 먹으라고.
근데 좀 빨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우, 힘들다. 너무 강행군이야. 지금은 그 공연 같은 거 보러 갑니다.
미키
미키스 매지컬 뮤직 월드라는 공연을 보러 갑니다.
오빠 한참 찾았잖아.
날 찾은 거야?
어. 나 두리번 두리번 거려.
너무 힘들어요. A6-5랑 6-6?
화장실 있나? 화장실 얼른 갔다 왔는데.
빨리 갔다 와. 아, 너무 졸면서 갔는데.
반은 봤지.
아, 뒤에 다 잤어.
슬슬 어두워진다.
립싱크지, 근데. 화려하긴 했어.
지도 어두워졌어.
오, 귀엽다.
제일 짜릿한데?
뭐가?
사람들 기다리고 있는데 들어오면 이 짜릿함.
극장처럼 꾸며놨다, 여긴 또.
아니, 생각해보면은 뮤지컬 우리가 지금 몇 편씩 보는 듯한 느낌이야.
맞아, 맞아. 진짜로. 디테일이 다 너무 좋아. 어? 내리면 어떡해.
몰라,
아, 제가. 아,
뱃살 뭐야, 뱃살 뭐야.
어우.
사실 <laughs> 잘 안 나와서 다행이다.
아씨. 뭘 보는 중이지? 밤이 됐다. 미국 같아. 영화에서 보던 테마파크의 느낌이.
순식간에 어두워진다. 저거 하나 타고 밤이 됐네.
자, 이제 일정이 어떻게 되나요?
이제 7시 15분에 퍼레이드 볼 건데.
퍼레이드? 똑같은 위치에서
어디든 다 상관없어.
15분에 한 대?
7시 15분.
완전히 밤이 됐다.
그 통 좀 예쁘게 좀 찍어줘. 하트만하게 찍어보면은 누가 봐. 큼지막하게 찍어요.
아니, 아까 방송 보니까 We are now closing 하는데 soon? 그럼 다 이제 문 닫았어.
어쩔 수 없다. 다음에 한 번 더 와야겠다.
이제 그런 거 안 하나 봐. 아싸, 집에 간다. 여쭤볼까? 다 나간다. 다 집에 가셔, 지금.
왜? 왜 오늘만이야? 티켓 안 싸던데.
이런.
이거 봐봐. 다른 날 지금 다 9시야.
오늘 뭐가 있나 보다.
일요일도 9시인데.
여기 상점?
닫았나 봐.
아, 출구만 열어놨네.
망했어.
아, 지금 많이 모르고 있을 것 같은데 오늘 6시 반에 일찍 닫는 조기 폐장하는 날인 거? 와, 진짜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이게 뭐야?
하필이면.
그러니까 불꽃놀이 못 보게 됐네. 이거 티켓 못 산다, 100%.
If you are returning to the park or using a multi-day passport to visit both parks today.
예약자들만 또 들어갈 수 있대요, 지금부터는. 뭔지 모르겠네. 지금 들어가는 사람이 있어.
아, 여기, 나 여기 얘기한 거야. 나 여기서 보면 어떡해.
그래, 여기서 살아 빠질 때까지. 아무튼 무슨 어떤 특별한 이벤트가 있다고 하는데 private 이벤트라고 하고, 여기가 마지막 굿즈샵 헤즈 좀 쇼핑할 거 하고 가겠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요. 지하철 못 타, 이대로는. 네, 이렇게 도쿄 디즈니랜드 재밌었고 되게 유치할 줄 알았거든요. 유치하지 않았어요. 생각보다 디즈니 캐릭터들을 구현해 놓은 퀄리티나 이런 것들이 카메라에도 못 담을 정도로 되게 너무 디테일해서 진짜 깜짝깜짝 놀랐고, 보면서 영화 제작 관련된 사람들이 만들었나? 그런 의문이 들 정도로 굉장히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캐릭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것 같아요. 저는 특히나 디즈니는 잘 몰라서 그 감흥이 조금 덜했는데 잘 모르는 사람이 봐도 그 퀄리티가 엄청 높다. 그러면 숙소로, 아니 뭐 저녁 먹으러 갈 것 같아요. 안녕. 어디 그렇게 뭐가 팔려가지고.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이게 뭔데?
쿠키.
아, 이렇게 돼 있네.
아, 이거 좀 유용하다. 이런 거 과자 먹고 남은 거 이거 사실. 이것만 사고 싶다. 짜잔. 응, 맛있어.
맛있다고?
응, 꿀 비스킷이야, 꿀.
아, 꿀맛이나?
응, 응, 응.
쿠키에서? 나도 먹어봐야겠다.